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 이집트 여덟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태양선에 대해서, 태양선이라고 뭐 처음 듣는 분도 계실 텐데요. 저희 지도에 보시면 기자 지역에 3대 피라미드, 바로 쿠푸왕 피라미드의 바로 뒤편으로 가시면 박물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게 태양선 박물관이고, 바로 우리가 쿠푸십, 쿠푸의 배야, 쿠푸의 태양선이라 이렇게 일컬고 있습니다. 사실 쿠푸 태양선을 뭐 한국 분들한테는 많이 알려져 있진 않은데요. 실질적으로 이 피라미드, 3대 피라미드에 가셔서 피라미드 보는 것도 정말 깜짝 놀라실 일이지만, 이 쿠푸의 태양선을 보는 것도 정말 놀랄 일이 아닌가 생각되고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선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고 보시는 것만 해도 와, 정말 어떻게 4800년 전, 5000년 전에 저런 목조배를 건조할 수 있었을까? 정말 뭐 이게 미스터리입니다. 그거 보는 거 배를 보는 것만 해도 세계 뭐 다른 나라에 가서도 뭐 유럽이라든지 다른 나라 가서 배들 많이 보셨을 텐데, 그런 배들의 규모도 그렇지만 어떻게 저렇게 못이라든지 어디 그런 기구들을 쓰지도 않고 이렇게 만들었을까 하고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배가 사실 어떤 목적으로 만들어졌고 왜 어떻게 쓰였는지 사실 아무도 알 수 없고요. 어떤 증거도 아직까지 발견되지 못했고요. 근데 왜 태양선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냐? 태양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하늘을 건너듯이 이렇게 저기 했는데, 고대 이제 이집트인들은 이 배를 타고 하늘을 여행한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태양선이다가 우리가 좀 불리기 시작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고대 이집트 사람들도 아마 배를 타고 하늘을 여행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고 있고요. 뭐 아니면 내세에 대한 기대 때문에 그랬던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뭐 그 당시 뭐 현실을 사는 것 자체만으로도 쉽지 않았을 수도 있었고, 인간들 스스로가 먹고 사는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 뭐 번민도 하고 그랬을 테지만, 그래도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건 딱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죽은 다음에 천국으로 가서 천국에서 낙원 생활을 하는 게 모든 사람들의 꿈이 아닌가, 목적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육체가 이제 사라져서 미라를 만들면, 예, 파라고 있죠. 제가 바카 아크라고 있는데 육체는 세 가지 부분으로 바가 새가 돼서 날아올라서 서쪽으로 여행을 합니다. 그래서 심판을 받아서 무죄가 되면 낙원으로 간다고 했죠. 예, 그게 저울을 통해서 오시리스에서 마지막 심판을 받는 축이 있죠. 예, 저 그림 그 맨 밑에서 아부심벨 위에 있는 저울 해가지고 명계의 신 오시리스 앞에서 심판받는 모습, 예, 그게 좀 나타나는 건데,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예, 통과하면, 예, 태양과 함께 태양선을 타고, 예, 이렇게 여행을 한다. 뭐 이렇게 하는 게 하나의 그 사람들의, 고대 사람들의 꿈이었다. 예, 그래서 태양선을 역대 파라오들이 갖고 있었던 게 아닌가 하는데, 또 태양선을 갖고 있었던 파라오도 있는데 또 부장품에 발견되지 않는 파라오도 있었다. 이것도 참고로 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쿠푸는 배가 하나만 발견된 게 아니고요. 태양선 이 뭐랄까요, 이 주변 일대를 보면 꽤 많은 곳이, 예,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푹, 예, 발견됐었고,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두 개의 태양선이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복원이 됐고요. 지금 하나는 또 복원 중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이 배들은 사실 쿠푸가 직접 묻은 것 같지는 않고, 거기 왜냐하면, 예, 그 땅속에 묻었고, 그리고 정말 어마어마한 화강암 덩어리들을 화강암으로 이렇게 그 덮개를 씌워놨는데, 그 덮개돌에는 뭐라고 써있냐면 제데프라, 쿠푸의 아들입니다. 첫째 아들 제데프라. 예, 근데 왜 첫째 아들이 카프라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카프라가 나중에 제데프라를 아마 암살을 하거나 어떤 권력 암투에서 승리를 해서 다시 금세 새로운 파라오가 되는데, 일단 첫째 아들은 다음 주기는 제데프라였습니다. 일단 제데프라였고, 그리고 또 큰 배 두 개만 발견됐다고 했죠, 태양선. 그 외에도 작은 배들이 한 5개 정도, 예, 깽입니다. 무덤, 땅속을 파가지고 이 나무들을 다 이렇게 조각을 해서 놓은 다음에 큰 돌멩이들, 돌덩이들, 어마어마한 암석 덩어리들을, 인간의 힘으로는 들 수 없을 정도인데 아주 크긴데요. 그거를 덮개로 씌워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작은 것들은 8m, 큰 거는 15m 정도 됐었고요. 5개도. 근데 이 태양선의 길이는 무려 47m 정도. 어마어마하게 크죠. 지금도 47m짜리 배를 건조한다고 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그렇게 큰, 예, 목조 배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당시 이 이집트 아시다시피 이집트의 상황이 뭐 나무가 그렇게 많이 저기 발견되거나 뭐 나는 지역이 아니라서 바로 레나무, 레바논 아시죠? 레바논에서 삼나무를 수입해서 제4왕조 때부터 이제 스스로 배를, 예, 레바논에서 갖고 와서 삼나무를 갖고 와서 저기 건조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배가 정말 강이나 바다에 뜰까? 이게 정말 궁금했을 거 아니에요, 고고학자들이. 그래서 어떻게 했냐? 실험을 한번 합니다. 50분의 1 정도의 규모로 만들어서 물에 띄우니까 물에 떴을까요? 안 떴을까요? 물에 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이 태양선은 그때 실제로 쓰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그래서 우리가 한번 좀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태양선에는 돛이 없어요. 돛이 없는데, 그래서 어떻게 이거를 돛이 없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집트는 그 나일강이 남쪽부터 북쪽으로 천천히 흘러내려옵니다. 그런데 바람은 반대입니다. 그래서 항상 북쪽에서 남쪽으로 바람이 흘러와요. 그래서 배는 반드시 돛배가 있었어야 되는데, 왜? 그래야지만 왔다 갔다 움직일 수가 있는데, 남에서 북으로 갈 때는 돛을 내리고 북에서 남으로 갈 때는 돛을 올리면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히에로글리프에서 강을 내려가고 강을 올라간다는 표현은 북으로 간다는 돛을 내리고 남으로 간다는 돛을 올린다는 의미다. 그게 또 히에로글리프의 의미다. 그렇게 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비도스까지는 약 500km 정도 됐을 텐데 거기까지 이 태양선을 타고 갈 수 있었을까? 그리고 태양선에 가시면 노가 있어요. 노가 12개 정도 설치되어 있는데 그 노 12개를 가지고 돛이 없이 움직일 수 있었을까? 그거는 또 하나의 의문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일태양선이 어떻게 발견됐냐면 1954년에 이집트 정부에서 기자를 이제 관광지로 정비를 하려고 하다가 토사 작업을 하는데, 대형 피라미드 주변 밑에서 토사가 쌓여 있었어요. 그걸 제거하다가 보니까 일단 이상한 벽이 생기고 그 밑에 보니까 돌이 여러 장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카말 말라크라는 사람이죠. 고고청의 관리였는데 그 사람이 일부 돌을 깨고 들여다보니까 목조선 같은 게 해체되어 있는 것이 보인 겁니다. 그래서 1954년에 태양선이 최초로 발견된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계속 발굴 작업을 해서 뜯어 보니까 땅 속에 있는 걸 다 이렇게 크레인을 이용해서 바닥을 떼고 돌을 갱속을 다 이제 목재를 끌어올리니까 651개의 이 조각으로 돼 있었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복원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복원하기 위해서 1957년부터 조립 작업을 하는데, 그래서 14년이 걸려서 제1태양선이 조립이 완공하는데, 이 조립을 하는 사람은 아흐메드 유세프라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981년에 이 태양선을 박물관에다 이제 이렇게 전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이 설계를 해서 지금의 박물관을 완공을 했는데, 이 정면을 다 유리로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 더워서 에어컨을 많이 틀어도 문제가 많이 생겨서 <coughs> 죄송합니다. 일단은 계속 연기되다가 지금에 이르러서 계속 똑같은 형태의 박물관에 아직도 보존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2태양선은 바로 일본에서 발견을 합니다. 일본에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뭐 프랑스에서 한 번은 드릴로 피라미드를 뚫었다고 했죠. 그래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이 피라미드 기자 지역의 발굴권을 일본한테 주는데 일본 사람들이 그래서 장비로, 전자파 장비로 기자 지역을 이렇게 파헤치다가 결국 1987년에 발견을 합니다. 발견을 하는데 지금 현재 아직까지 복원 작업에 있다고 하고요. 복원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아직은 복원이 안 됐겠죠. 만약에 됐다고 하면 또 제2태양선, 아마 이렇게 박물관에 또 이렇게 보이려고 전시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방사성 탄소법으로, 동위원소 탄소법으로 연대 측정을 하니까 2420년 정도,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4500년, 4000, 뭐 그 정도. 그래서 아마 정말 쿠푸왕의 시대 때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었다. 이것도 하나의 중요한 발견이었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제일태양선에서 보면 금속 못이 하나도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배를 건립하는데 금속 못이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고, 목재를 조립하는데 파피루스로 짠 줄 있죠, 줄, 로프로, 그걸로 조립을 했고, 바이킹 배, 여러분들 뭐 북유럽 가시면 바이킹 배도 훨씬 크죠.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그리고 이 참나무, 레바논 참나무로 만들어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1태양선이나 제2태양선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고대 이집트인들은 태양신 라가 낮에는 마네제트라는 배를 타고 동쪽에서 서쪽으로 갔다 건너간다 생각을 했고요. 밤에는 메세케테트를 배를 타고 서쪽에서 동쪽으로 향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2태양선 아직 뭐 중요한 거는 복원이 안 됐지만 도시 있나 없나 이것도 참 중요한데요. 아직 그거에 대한 어떤 고고학, 이집트 고고학 쪽에서 설명은 아직 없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말 대단한 일이죠. 예, 이건 거의 4500년, 5000년 전에 어떻게 47m짜리 배를, 예, 바로 못이 하나도 없이, 금속 못이 하나도 없이 로프로만 가지고, 파피루스 로프로만 가지고 그거를 엮어서 만들 수 있었는지, 그리고 그게 또 실제로 한번 만들어 규모를 좀 작게 해서 만들어 보니까 물에 떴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참 미스테리입니다. 그래서 이집트는 뭐 어딜 가나 정말 미스테리한 걸 천지고요. 신비하고 신비롭고 정말 아직까지 풀지 못했던 것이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집트 기자 지역을 가시면 스핑크스 피라미드에만 놀라실 게 아니라 꼭 한번, 예, 태양선 박물관에 방문을 해보시면, 와, 이 배가 정말 피라미드나 스핑크스보다 물론 그 건축하는 것에도 뭐 미스터리고 정말 뭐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로, 예, 감탄을 하겠지만, 이 배를 보고도 아, 현대의 기술로도 이렇게 배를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 복원하는데 14년 걸렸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배도 태양선 박물관에 가셔서 쿠푸의 태양선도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은 예, 쿠푸의 태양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예, 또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